미국 중북부에 위치한 미네소타의 한 마을에서 사건이 발생해 FBI가 출동했습니다. Yes, sir. 협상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한 그들은 무력 진압을 개시하는데요. 인질의 신병을 확보하고 용의자를 제압하려는데, It's all 아이를 볼모로 잡고 있던 용의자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맙니다 10년이 지난 현재 당시 작전에서 부상당한 윌 소유는 자신을 치료한 해군외과의사 출신 사라와 결혼해 아이 둘을 가졌는데요 그는 친구의 소개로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빌딩의 오픈을 앞두고 안전 평가를 하러 홍콩에 온 것이었습니다. 이를 소개해 준 친구는 당시 작전에서 같이 부상당했던 동료 대원이었고요. 진짜 환상의 나라가 따로 없는 것을 지나 탑 층의 건물 주 누님을 만나 배에 들갑니다 아, 형님 건물주인 자오 그리고 그의 경호실장과 보험사 대표를 소개 받는데요 환상의 나라답게 모든 것이 완벽했고요 제어센터를 왜 2km나 멀리 떨어진 곳에 뒀는지는 모르겠지만 건물의 모든 안전 제어 권한이 담긴 태블릿을 주며 다녀오라는데요. 냄새 심하게 나죠? <목소리> 아니 저걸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으면 일개 안전 평가 요원을 데려가 소개해 주는데 in 와 멋지긴 하네요. Welcome to heaven, Mr. Sawyer. Oh god. Welcome to heaven? God r 둘은 10년 전 작전의 아픔을 회상하며 서로 위로합니다. <목소리가> 소매치기하기에 딱 어울리는 장소인데요. 역시나 가방을 도둑맞고 그의 친구는 추적을 포기합니다. 그 시각 빌딩 지하에 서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 는데, 괴한 <놀람> 들이 침투해 뭔지 모를 물건 들을 옮깁니다. <놀람> 그가 아직 문제의 태블릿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게 된개색 친구인데요. 동물원에 있어야 할 위례 식구들은 아들의 컨디션 난조에 집으로 돌아오게 됐고, 그걸 알리 없는 직원으로 위장한 괴한들과 마주치게 되는데. 해군 외과 의사 출신인 사라는 직감적으로 그들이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장비를 눈여겨 봅니다. Go. Well. The... 드디어 정체를 드러내는 개새. 개색... Mm, <laughs> 결국 죽음을 맞는 그는 소유 가족들이 위험하다며 경고해 주는데요. <laughs> 괴한들은 갖고 온 인화 물질을 이용해 건물에 불을 지릅니다. 아니 굳이 저리 어렵게 휘발려가낫지 않나? 다 <laughs> 순식간에 한층 전체가 불길에 휩싸였는데, 의심도 안하는 클라스질이고요 태블릿을 빼고자 위를 찾는 무리들이 집에 들이닥칩니다. 겨우 탈출했나 싶지만, 밑에서 대기하던 나쁜 언니에게 당하고 마는데, 굳이 전기 충격기로 그를 제압한 건 살아있는 얼굴을 스캔해야 풀리는 잠금 장치 때문인가요? 주인공 버프로 때마침 나타난 경찰들로 인해 목숨을 구한 윌 써요. 그는 불길에 갇힌 가족들을 구하기 위해 빌딩으로 향합니다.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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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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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편 외부 제어 센터에 도착한 괴한들은 직원들을 모조리 처리하고 그곳을 장악합니다. 탑층의 자오도 소유 가족이 위험에 처한 사실을 알고 구조에 나서는 그때 외부 제어 센터가 장악당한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한들은 해킹을 통해 빌딩의 방화 제어 시스템을 끄고 불길을 키웁니다. 소유 식구들은 자오가 보낸 보안 요원들을 만나 탑층으로 탈출하려는 그때 <놀라> 다행히 소유 가족은 무사했고 살인 사건 현장에서 도망친지라 현행범으로 수배 중인 윌은 가족들에게 접근할 우회 방법을 찾는데요. To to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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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심각함을 인지한 자원은 헬기를 통해 탈출을 결정하고요. 꽁꽁 숨겨뒀던 알수없는 물건도 챙깁니다. 반면 윌은 타워크레인에 올라 건물로 진입을 시도하는데요. 미까지 쫓아온 경찰 덕분에 마음은 더 조급해집니다. 새로워 보이던 갈고리마저 빠져버리고 뒤에는 경찰까지 따라붙어 양각잡혔. 진태 양난에 빠진 윌은 이 영화가 액션 영화라고 제대로 상기시켜주기로 만 먹습니다. 윌의 목숨을 건 질리는 액션 씬을 성공시키며 언론들은 조회수 제대로 빨아먹. 탈출 준비를 하던 자원은 경호실장의 기지로 납치를 피할 수 있었는데요. 총을 맞고 기절했던 경호실장이 헬기 조종사를 쏘며 또한번자우를 구해주게 되는데, 초롱성 같은 자신의 공간에 안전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the penthouse. Open the doors. I can't open the doors with this tablet. You need someone who knows the system. s a If anyone can get in, it's him. We don't n 자신에게 어떤 위험이 닥칠지 알지 못하는 윌은 일단 다친 몸을 재정비합니다. 大、啊、哥 위를 협박하려 소유식구를 납치하려는 나쁜 놈 때문에 아이들과 흩어지게 되고, 요 <laughs> 타이밍 기가 막히게 윌이 나타나 아내를 구해냅니다. She's at the top of the park by the waterfall. Dad! Ready, stay right there. Daddy's coming for you. Okay. Come, Come on. Good job. Be right there. Okay, Dad. 일단 천식으로 힘들어하는 아들을 아내와 함께 엘리베이터를 통해 탈출시키는데요. 말도 안 되는 일을 액션 영화라 해내야만 하죠. 쉴틈 없이 나쁜 놈들한테 딸이 또 위협받는 상황인데요. 역시나 나이스 타이밍 아빠가 나타나 구해내는 순간. <목소리> 좌우의 손에 든 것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나쁜놈 대장은 딸의 목숨을 담보로 시설 전문가인 윌에게 좌우와 물건을 함께 가져오라 합니다. Daddy! Oh. 다행히 아들과 아내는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고요. Okay. 굳이 이상한 장소에 있는 서브패널을 통해 건물 관리 서버를 재부팅하려는 계획인데요. 그의 목숨을 건두 번째 빌딩 클라이밍이 시작됩니다. 재부팅에는 성공했지만 화재로 시스템이 고장나고 폭발로 이어지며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그 어려운 걸그는또 성공해냅니다. 시스템이 재부팅되고자우는 문을 다시 닫아버리는 데. 목숨 여러 번살리는 만능 의족을 활용해 입성에 성공합니다. You're too close. 빌딩 착공 때부터 거대 양아치 나쁜 놈들이 찾아와 돈을 요구했으며 그 자금의 흐름을 추적해 명단을 확보한 자오는 그걸 활용해 2차 피해를 막으려 했고 나쁜놈 대장은 자오와 명단이 든 물건을 빌딩에 불을 질러 확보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So what's the plan? Got any duct tape? h e y You have what's mine and I have what's yours. 마미 <음> 터진 건지 작전에 일부인 건지 자오는 배신을 했고 이른 더 급박하게 돌아가는데요. Give him your parachute. Oh, you parachute. Stop. Drop it there. Come, bring the drive. Go get it. <웃음> <웃음> 온통 반사 패널이 가득한 미로 같은 곳에서 목숨이 달린 솔레져끼가 이어지는데. 괴한의 장비 중에 낙하산이 있다는 걸 발견한 사라 덕분에 예상 착륙 거점에 대기 중인 괴한들을 소탕하러 가는 경찰들. 사라는 양각 잡기 위해 후방으로 침투한 나쁜 년과 사투를벌리게되이데요지리요 기지를 활지해 활용해 살아남게 되고 나쁜 년이 갖고 있던 태블릿을 손에 넣게 됩니다 한편, 윌은 딸을 구하기 위해 끝판 대장을 찾아 나서는데요. 10년 전 일이 오버랩되며 패닉에 빠지는 윌. 그는 과연 딸을 구해내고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믿고 보는 드웨인 존슨의 액션 영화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일반적인 영화보다 짧은 러닝타임 때문인지, 아님 지루함이 일도 없는, 실틈없이 전개되는 연출 덕분인지, 진짜 보는 내내 눈도 깜짝할 수 없게 만든 영화 스카이스크래퍼는 하루가 멀다하고 경쟁하던 높은 건물이 들어서는 현대에 일어나지 않으리라 장담할 수 없는 사건을 다루며, 고층 빌딩에 대한 안전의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의외로 액션 계몽 영화였습니다. 실제로 고층에서 불이 났을 때 사다리 차도 접근할 수 없어 자체 방화 시스템에 의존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 영화를 통해 안전 점검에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며 주변의 소방시설을 한번더 둘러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2018년 7월에 개봉한 노슨마셜 터브 감독의 스카이스크래퍼 영화 소개해드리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